명분 없는 징계가 오히려 윤석열 총장에게 훈장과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. 이 정권은 윤 총장과의 싸움에서 국민 여론과 전략 두 가지 측면에서 모두 졌습니다. 대통령까지 나서서 절차적 정당성 운운하며 죽을 죄를 지은 것처럼 몰아붙이다가 고작 정직 이 개월의 꼼수를 핀 것은 이번 징계가 정략적이고 무모했다는 점만 보여준 것입니다. 정치와 국정운영은 명분과 원칙이 있어야 하고 법치에 기반해야 합니다. 위법한 절차와 실체 없는 사유로 법치주의를 훼손시켰다면 추 장관과 그 추종 세력 그리고 징계위원들에 대한 수사나 특별감사가 불가피합니다. 위법 부당한 사실이 드러나면 상응하는 처벌도 뒤따라야 합니다. 징계를 제거한 대통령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추 장관을 사퇴시킨다고 징계의 부당성이 희석될 수 없고 검찰 장악이 검찰개혁으로 포장될 수 없습니다. 이번 기회에 위법 부당하게 이루어지는 제도 권력의 행사는 반드시 뿌리 뽑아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. 이 정권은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유난히도 과거와의 단절과 단죄를 강조하고 밀어붙였습니다. 야당에 대한 무시와 외면, 윤 총장 징계에서 보듯이 정권과 진영의 눈엣가시는 반드시 찍어내는 보복의 정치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정권이 남의 티끌만 침소봉대하면서 자신들이 비리 수사를 막고 위법 부당한 폭압의 정치를 계속한다면 이 정권이 저지른 신적폐에 대한 단죄 또한 피해가지 못할 것입니다. 살아있는 권력 비리와 신적폐에 대한 수사를 막으려고 공수처법 개악을 강행했겠지만 그렇다고 세상이 다 아는 권력의 비리를 끝까지 숨길 수는 없습니다. 이 정권 사람들은 공수처가 퇴임 후 안전판이고 자신들을 지켜주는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언젠가 이 정권 사람들에게 공수처는 만병의 근원이 될지도 모릅니다. 과유불급이라 했습니다. 폭주를 멈춰야 합니다. 정치사에서 과도한 권력의 집착과 행사가 해피엔딩으로 끝난 사례는 보지 못했습니다. 지금 이 정권은 백팔십 석 의석으로 국회를 장악하고 원하는 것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며 축배를 들고 있겠지만 냉정하게 따져볼 때 달리는 호랑이 등에 거꾸로 올라타서 계속 달릴 수도 내릴 수도 없는 처지는 아닌지 한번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